피부 수분 보습 필수템 top three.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셀리맥스 어성초바 지우개 필링 패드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이 제품은 피부 타입에 관계없이 모두 사용할 수 있어요. 양면이 다른 패드로 각질 제거와 보습까지 한 번에 할 수 있어요. 거즈면은 각질이 많은 부위에, 엠보면은 전체적으로 사용하면 돼요. 냄새도 무난하고 피부에 자극이 적어요. 가격도 저렴하고 품질도 좋아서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계시죠. 필링 패드를 사용해보고 싶다면 셀리맥스 어성초바 지우개 필링 패드를 한번 시도해보세요. 정말 좋은 제품이에요. 감사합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아벤느 오 떼르말 온천수 미스트 삼백 밀리리터 이피 플러스 오십 밀리리터 한 세트입니다. 이 제품은 프랑스 아벤느 지역의 온천수를 백 퍼센트 함유한 스킨 미스트로 모든 피부 타입에 사용할 수 있어요. 보습, 진정, 피부 장벽 강화 효과를 제공하며 미세한 분무로 피부에 부드럽게 흡수되어 끈적임 없이 촉촉하게 유지됩니다. 민감한 피부를 진정시키고 붉은기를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되며 메이크업 전후 피부 보습, 마스크팩 후 피부 진정, 햇빛 노출 후 피부 진정 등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어요. 건조하고 민감한 피부를 가진 분들에게 특히 추천드리는 제품이니 한번 사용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AHC 허브 솔루션 위치하젤 토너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모공이 넓고 번들거리는 피부의 습력과 과도한 피지 케어에 도움을 주는 버지니아 풍년화수 함유 대용량 토너예요. 세안 후 남아있는 피부의 노폐물을 제거하고 피부결을 매끈하게 돋워줘요. 토너는 물같은 텍스처로 피부에 부드럽게 흡수돼요. 끈적임 없이 산뜻한 마무리감을 줘서 피부에 자극을 주지 않아요. 또한 모공 수렴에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지성과 복합성 피부에 적합한 제품이에요. 가성비가 좋고 대용량이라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피부 타입에 관계없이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어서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계셔요. AHC 허브 솔루션 위치하젤 토너 한번 사용해보시면 후회 없을 거예요. 지금 구매하러 가볼까요? 감사합니다.